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약스와 발바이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약스 네덜란드 1부 5위 무패패 승승입니다. 적극적인 수비로 인한 실점 리스크가 있는 팀이기는 하나 이를 커버할 만큼의 득점력으로 전반기를 회복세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전임 스테인 감독에게 버림을 받았던 악폼도 6경기 6골을 기록한 시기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사실 발바이크가 지난 시즌만큼 공격력에서 효율이 높은 상황은 아니기도 하고 아약스가 늘 발바이크를 화력으로 제압하는 모습은 유구한 전통이라고 볼 정도였습니다. 발바이크 네덜란드 1부 16위 무패패무패입니다. 실점률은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공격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강등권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공격수들의 결정력도 전반적으로 좋지 못하나 리그에서 박스 안 슈팅 비중이 17위에 불과한 모습을 보이는 등 공을 박스 안으로 보내는 전개 자체도 먹통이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현재로서는 밸런스가 상당히 무너진 상황으로 보는 것이 나아 보이는 전력의 팀입니다. 전통적으로 발바이크를 화력으로 잡아내는 면모는 충분히 보여주었던 팀이기도 하고 결정적으로 발바이크가 아약스의 수비적인 리스크를 공략할 수 있을 만큼의 전개와 박스 안 슈팅 생성 능력을 보여주지도 못하는 시즌이기 때문입니다. 아약스의 핸디캡 승리도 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약스가 무난하게 승리를 기록할 듯합니다. 다음은 본머스와 리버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머스 잉글랜드 1부 12위 승승승패승입니다. 이라올라 감독의 전술과 측면 세부 전술을 통한 경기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패배한 토트넘전에서도 꽤 위협적인 면모를 보였을 정도입니다. 다만 강호들의 패스워크에 제대로 대응하는 면은 보여주지 못했는데 대인 마크 압박을 가기 전에 패스를 내주게 되면 공간이 상당히 많이 허용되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솔랑케와 세메뇨가 부상과 네이션스컵 차출로 인해서 이 경기에서 모두 부재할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리버풀 잉글랜드 1부 1위 승무승승승입니다. 리버풀이 winning mentality를 바탕으로 후반에 페이스를 바꾸고 승리를 잘 챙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아놀드가 없는 상황에서 아스날전과 풀럼전 모두 빌드업이 불안했고 특히 반다이크가 실수를 저지르면서 풀럼전 선제골의 원인이 된 모습입니다. 리버풀이 올 시즌에는 원정에서의 실점률도 높은 편이라서 본머스에게 실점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리버풀이 경기가 잘 안 풀리는 상황에서도 교체와 전술 변화로 승리를 챙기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빌드업 상황에서의 실수와 상대의 압박에 위협적인 찬스를 많이 내주고 있음은 분명한 사실이고 본머스의 공격성이나 전술적 체계가 완성 단계인 상황입니다. 리버풀도 크게 이기는 것이 어려울 가능성도 있습니다. 리버풀의 승리 혹은 오버 3.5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묀헨글라트바흐와 아우크스부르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묀헨글라트바흐 독일 1부 12 패무패 승승입니다. 두 팀의 관계는 서로 승리와 패배를 주고받는 모습입니다. 난전으로 가는 경우가 많았고 또 다른 특이한 특성이 있다고 한다면 홈팀이 이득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입니다. 당장 올 시즌에도 묀헨글라트바흐가 홈에서 매우 강하고 특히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대로는 9년 동안 홈에서 지지 않았다는 점은 참고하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우크스부르크 독일 1부 12위 패무패 승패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묀헨글라트바흐를 홈에서 잘 잡아내는 면모는 보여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아우크스부르크도 상대와 마찬가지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약한 특성을 지니고 있는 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5-2로 하이덴하임을 잡아내는 등 적어도 난전을 만드는 능력을 상당히 잘 보여준 것도 사실입니다. 상대 수비가 집중력에서 높은 평가를 받지는 못하는 편이라 아우크스부르크의 화력이 줄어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두 팀이 서로 원정에서 약하지만 홈에서는 강한 편이고 두 팀의 맞대결에서도 홈팀이 이득을 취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아우크스부르크의 난전을 만드는 능력은 원정에서도 유효한 편이고 묀헨글라트바흐의 수비력도 높은 평가를 받지는 못하는 편입니다. 오버 3.5를 픽해도 좋을 것이고 승부는 묀헨글라트바흐가 유리할 것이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키르기스스탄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르기스스탄 피파 랭킹 98위 패패승승패입니다. 결과와 내용을 모두 챙기지 못했다고 봐야 할 듯합니다. 특히 태국을 상대로 롱볼 위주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상대 진영의 롱볼을 정확히 떨구는 것조차 버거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나마 체격의 우위는 있었던 모습이나 동남아시아 팀과는 달리 중동팀들은 전반적으로 피지컬적으로 좋은 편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롱볼의 정확성이 상승하더라도 경합 상황에서의 우위는 보장할 수 없습니다. 사우디 FIFA 랭킹 56위 패승승승승입니다. 사우디도 오만에게 덜미를 잡힐 뻔했습니다. 팀 내 분위기도 좋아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감독이 선수들 일부의 태도에 대해서 기자회견에서 공식적으로 불만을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내적으로는 빌드업이 너무 신중하게 이뤄지다 보니 상대가 틈을 내주어도 이를 메울 시간을 준다는 점입니다. 그나마 지난 경기에서는 개인 기량을 바탕으로 상대의 텐백을 뚫어버리면서 승리를 잡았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듯합니다. 적어도 조별리그 레벨에서는 스쿼드의 실력과 체급으로 상대의 강한 수비를 뚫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키르기스스탄의 패스 성공률이 워낙 처참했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이고 경합 상황에서도 태국전과는 달리 사우디전에서는 목표를 이루기 힘들 것입니다. 물론 사우디의 팀적인 빌드업이 1차전에서도 느린 속력을 유지한다면 상대의 수비를 뚫어내는 전술적인 움직임은 무딜 것입니다. 사우디가 승리를 거두기는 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